예, 안녕하세요. 구산사회복지관 스트레칭 강사 김애자입니다. 나이가 들면 신체의 기능이 현저히 떨어지고 약해지는 부위와 경직되고 뭉쳐있는 부위로 나뉘게 되며 우리의 몸은 점점 통증에 익숙해져 갑니다. 한마디로 통증을 달고 살게 됩니다. 특히 우리 몸의 중심인 허리는 남녀노소, 나이를 불문하고 통증을 호소합니다. 뭉친 근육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좋게 해 생활에 활력을 주는 허리 스트레칭 7가지 동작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입니다. 오른쪽 무릎을 들어 양손으로 정강이를 잡고 숨을 내쉬며 천천히 당겨주면 됩니다. 이때 허리가 뜨지 않도록 눌러주고 양쪽 발끝을 당겨준 다음 내쉬는 숨에 천천히 당겨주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왼쪽도 똑같이 실시하면 되겠습니다. 숨을 천천히 내쉬며 당겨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째 동작입니다. 오른쪽 다리를 들어 양손을 무릎 뒤쪽에 깍지를 끼겠습니다. 숨을 내쉬며 천천히 발끝을 당겨주면 됩니다. 이 동작 시 허리가 불편하신 분들은 왼쪽 무릎을 세워 실시하면 되겠습니다. 숨을 내쉬며 천천히 발끝을 당겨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왼쪽 다리도 똑같이 실시하겠습니다. 숨을 내쉬며 발끝을 천천히 당겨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세 번째 동작입니다. 오른쪽 무릎 90도 유지, 왼손으로 오른쪽 무릎 잡은 다음 최대한 허리를 늘려 당겨줍니다. 반대쪽 어깨 땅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한 다음 시선은 오른쪽 바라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왼쪽 무릎도 90도 유지한 다음 오른손으로 왼쪽 무릎을 잡아 허리를 최대한 늘려줍니다. 왼쪽 어깨도 뜨지 않도록 한 다음 시선은 왼쪽을 바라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번째 동작입니다. 양쪽 무릎을 세운 다음 오른쪽 발목을 왼쪽 허벅지 위에, 오른쪽 다리를 들어 양손을 왼쪽 허벅지 잡아 숨을 내쉬며 천천히 당깁니다. 요때 머리랑 어깨 같이 들어줍니다. 이 동작 시 호흡이 불편하거나 가슴이 답답하신 분들은 머리를 내린 다음 실시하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왼쪽 똑같이 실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번째 동작입니다. 다리를 넓게 벌리고 양팔도 뻗은 다음 오른손 왼쪽 머리 쪽으로 최대한 늘려줍니다. 시선은 오른쪽 손끝 바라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왼손 들어 오른쪽 머리 위쪽으로 뻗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섯 번째 동작입니다. 양쪽 무릎을 세워 오른쪽 발목을 왼쪽 무릎 위에, 양팔은 벌립니다. 내쉬며 오른쪽으로 최대한 늘려서 5초 유지 후 제자리로 돌아오겠습니다. 10회 실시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 왼쪽도 똑같이 실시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 마지막 일곱 동작입니다. 엎드린 다음 편안하게 양팔을 뻗고 다리도 뻗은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와 왼쪽 팔 사선으로 들고 5초 버티고 내려가겠습니다. 10회 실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 반대쪽 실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 7가지 동작을 한 세트로 3세트 실시하면 됩니다. 운동은 보약 중에 보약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나의 건강을 위해 보약 한 채 드셔보시지 않겠습니까? 감사합니다.